상이전이라는 것이 어디 있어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바로 그러함의 드러남. 자, 그러함의 드러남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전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그냥 그대로가 그런 거예요.
그 그대로 드러나는 게 상이라면서요. 그 상
자, 그것을 내용대로라고 하는 규정, 이걸 상, 규정된 것, 이걸 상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상은 착각이다 이런 말이에요. 규정이 없으면 상이라 그러지 않아요. 응? 그래서 규정이 없으면 뭐라고 그러냐? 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을 법성 그래요. 규정이 있는 것은 뭐라고 그러냐? 법상 그래요. 응? 자, 그래서 사실은 상에다가 법을 붙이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 그래요. 규정이 없는 그런 경험 상태를 뭐라고 그러냐? 그렇지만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성 그래요. 법성 그래요. 응? 자, 그거는 봐요. 분리된 게 아니고 이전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예요. 그냥 그대로예요. 분리될 수도 없고 요게 있으니 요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요것이 그냥 드러남일 뿐이에요. 응? 자, 그 경험에 의해서, 그러한 경험에 의해서 깨달음이 일어나요. 응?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뭐, 그거는 왜 그래요? 지금 천로님은 자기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잘 이해가 안 되죠. 응? 이해라는 것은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거예요. 응? 근데 천로님은 지금까지 배운, 지금까지 익숙한 자기 개념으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이해가 안 될 수밖에 해요. 왜냐하면 거기는 사실의 경험이 없는데 그것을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이해라는 것은 하는 것은 생각이라는 이해고, 이해라는 생각이고, 그런 것은 전부 사실이 아닌 관념인 거고, 깨달음이라는 이해는 일어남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지금 전로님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로 그래서 우보거사가 관점이란 말에 아주 알레르기 반응을 하는 것은 그 이해로 계속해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것을 갖다가 관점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령 깨달음이라는 경험 상태, 도라는 경험 상태는 관점의 전환이라는 쓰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 사람은 경험 실제 사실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 그래서 우보거사가 이야기해요. 관점의 전환이 아니라 관점 없음이다라고. 도란 관점 없음이지 관점의 전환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관점 없음이라는 경험 상태에서 일어나는 이해예요. 하는 이해가 아니라.